8월 30일 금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 지구촌의 미전도 종족은 인도의 바카라발이라고 이렇게 부르게 되는 종족입니다. 지구촌에 12만 8천 명, 인도에 12만 8천 명이 살게 됩니다. 어마어마한 인구에 비하여 12만 8천 명이라고 하는 것은 큰 인구가 아닐 수도 있게 되지만은 소수인종이기도 하게 됩니다. 그들의 고유 언어인 규자리라고 하는 언어를 쓰게 되고 있고, 이슬람이 주요 종교이고 기독교인들은 0.05% 이제 막 복음의 씨앗이 나타나게 되고요. 복음주의자들은 그렇게 0.0%로 이렇게 구분이 되게 되는데, 이제 교회를 향하여서 신앙생활하게 되는 사람들이 출발하게 된 것입니다. 바카라발 이 종족은 전통과 현재 가운데서 살게 되고 도시와 그리고 외곽에서 살게 가게 되는데, 힌두교와 또한 수니 무슬림 가운데서 살게 되는 그러한 사람들이기도 하게 됩니다. 그들의 계급은 이제 카스트 제도 가운데서 제일 이렇게 제외되어 있는 밑바닥 그렇게 이렇게 종족이기도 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사회 속에서 소외됨을 경험하기도 하게 되었던 그들이기도 하게 되는데, 이제 양떼를 키우면서 살기도 하게 되지만은 어떤 사람들은 이제 현대화되면서 이렇게 도전해 보기도 하게 됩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가장 어려운 일 가운데 하나는 가장 천민 그러한 계급이기 때문에 교육을 받지 못하게 되어서 문맹률이 굉장히 높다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성경을 번역하고 성경을 나눠주는 것도 이렇게 그러한 어려움들이 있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들과 더불어서 살아가면서 복음을 전하며 양을 키우게 되는데, 목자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알고 있게 되는 것처럼 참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아직 번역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언어나 문화 가운데서 예수님의 영상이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지 않다고 하는데요. 그러한 모든 것도 잘 준비가 될 수 있도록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6편 13절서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그들이 진영에서 모세와 여호와의 거룩한 자 아론을 질투하매 땅이 갈라져 다단을 삼키며 아비람의 당을 덮었고 불이 그들의 당에 붙음이어 화염이 악인들을 살랐도다. 그들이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을 경배하여 자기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도다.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신 그의 구원자 하나님을 그들이 잊었나니 그는 함의 땅에서 기사와 홍해에서 놀랄 만한 일을 행하신 이시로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리라 하였으나 그가 택하신 모세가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 그의 앞에 서서 그의 노를 돌이켜 멸하시지 아니하게 하였도다. 그들이 그 기쁨의 땅을 멸시하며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그들의 장막에서 원망하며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였도다. 이러므로 그가 그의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그들이 광야에 엎드러지게 하고 또 그들의 후손을 뭇 백성 중에 엎드러뜨리며 여러 나라로 흩어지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들이 또 브올의 바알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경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도다. 그때에 비느하스가 일어서서 중재하니 이에 재앙이 그쳤도다. 이 일이 그의 의로 인정되었으니 대대로 영원까지로다.
신앙생활하면서 위기 가운데 하나는 망각입니다. 잊어버림이라고 하는 것이죠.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추억만을 되새기면서 삶의 아름다운 뜻과 의미를 담기는 것도 있게 되지만은, 기억한다라고 하는 것은 성경이 그렇게 기억을 향해서 말하기도 하게 되고, 예를 들면은 야곱이 기념비를 쌓아놓기도 하게 되고, 여호수아가 여호수아서 6장 말씀에 보게 되면은 길갈에서 기념의 제단을 쌓아놓게 되었던 것은 현재와 미래를 위한 그러한 영적 몸부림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옛날에 내가 그랬어 라고 하는 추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때 그 과거의 사건 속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고 그 하나님은 맞아, 오늘의 하나님이고 우리의 내일을 보장하시고 약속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이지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되면서 미래로 나가게 되는 그러한 모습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똑똑한 신앙이라고 하는 것, 그것은 기억력이 좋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억력이라고 하는 것은 IQ의 문제이기도 하게 되지만은 SQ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Spiritual quantity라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영적 지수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내 삶을 연결시켜 가면서 머리나 가슴 속에 새기기보다는 삶의 깊은 곳에 하나님과 나를 연결시켜 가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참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잃어버린다라고 하는 것은 변형된 또 다른 삶의 우상숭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내가 이렇게 지나올 수 있고 어떠한 시련과 연단을 견뎌올 수 있고 감당할 수 있게 되었던 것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인데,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고 기억하지 못하게 되며 망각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은 바로 하나님 없이 살아가게 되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되었을 때 어떠한 결과들이 나오냐라고 말하게 되냐면은 15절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하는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되었더라라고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쇠약함을 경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타나게 되는 현상들이 있게 됩니다. 16절과 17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그들이 진영에서 모세와 여호와의 거룩한 자 아론을 질투하며 그랬습니다. 혹시 여러분 성경책이 펼쳐져 있게 되면 16절에 보게 되면은 그 옆에 민수기 16장 1절서부터 4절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고라 자손이 너만 지도자냐? 너만 하나님 앞에 기름 부음을 받았느냐? 당신과 당신의 형이었던 아론만 하나님 앞에서 세움을 받았느냐? 우리도 하나님의 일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고 하게 되면서 반역을 꾀하게 되었죠. 그것을 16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이러한 지도자를 향하여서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서 질투하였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며 이 고라 자손에게 땅이 갈라지게 되었던 이야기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 대표였던 다단과 아비람을 삼키게 되었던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면서 경험하게 되는 것은 여러분 스스로가 기도를 많이 하여서 삶의 위기와 고비들을 넘어가기도 하게 되지만은 분명히 여러분들과 이어지게 되었던 믿음의 좋은 동역자들과 선배들과 혹은 이렇게 담임 목사나 이런 교역자들을 통하여 중보기도를 통하여서 잃어버리게 되는 경우들도 참 많이 있게 되는 것이죠. 자기 스스로가 이 문제를 다 이기고 극복하며 하나님이 해주신 거지라고 하게 되지만은, 하나님이 해주신 것이지만은 그들과 나와 함께하면서 문제를 풀어가게 되었던 사람들을 잃어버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는 다른 사람은 몰라도 모세에게 그러면 안 되는 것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삶을 바쳐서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미래를 바치게 되었던 인물이 바로 모세 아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서 질투하며 너만 지도자이냐라고 하며 이렇게 원망과 불평을 하게 되었다가 어려움을 겪게 되었던 것을 우리는 잘 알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19절서부터 23절까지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호렙에서의 우상숭배입니다. 여러분, 호렙은 모세가 인생에 처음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기 어머니가 자기 유모로 들어와서 자기의 정체성을 심어주게 되었을 때도, 아, 나는 유대인이지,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지 라고 하는 것을 머리로 알게 되었고, 자기의 능력과 왕자로서의 권한과 힘을 가지고서 백성을 구원하려고 하게 되었다가 하나님 없는 그러한 절망을 경험하게 되면서 광야의 도망자가 되게 되었지만은 호렙에서 꺼지지 않는 떨기나무의 불꽃을 바라보게 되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호렙에서 혹은 시내산에서 40일을 머물게 되며 하나님을 대면하며 하나님의 임재 아래서 살아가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던 것이 호렙이기도 한 것입니다. 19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이 호렙에서 누구는 우상을 만들고 경배하며 그 앞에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의 행동들을 극단적으로 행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이 예배하고 기도하고 간구하게 되었던 이 예배의 자리에서 누구는 하나님을 찬송과 기도와 말씀 가운데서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깊은 임재 가운데 들어가기도 하게 되지만은 자기 만족과 자기 주장 가운데서 자기 세계만을 건설하게 되었던 자기 우상숭배의 사람들도 찾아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0절에 보면 이러한 표현이 나오게 됩니다. 자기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꿔 놓았느니라 라고 말씀하게 됩니다. 자기 영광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인생이 무슨 영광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인생은 그저 은혜로 살게 되는 것이고 그분의 구원과 돌봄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지 내가 만들어 놓게 되었던 영광이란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살다 보게 되면은 어떠한 결과와 열매와 그리고 좋은 모양이 나타나게 됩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칭찬하게 되고 그리고 정말 놀라면서 귀히 여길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내 입에서 나와야 될 것은 그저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돌봐주셨기 때문에, 은혜 주시고 축복해 주셨기 때문에 이러한 좋은 모양의 결과들과 열매를 내가 맺게 되었을 뿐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나가는 것이며, 하나님과 내 삶을 연결시켜서 삶의 문제를 풀어가야 하는 것이지, 맞아, 내가 옛날에 이러한 칭찬을 받았고 이러한 칭송과 그리고 늠름함을 보여주었지 하면서 내가 뭔가를 해보려고 하게 되었을 때는 풀먹는 소를 가지고서 형상을 만들어 놓고는 이것이 하나님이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착각 가운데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제 어느 분한테 책을 하나 소개받게 되었는데 설교자의 심장이라고 하는 책이기도 하게 된 것입니다. 영국 유니언 신학교의 마이클 리브스라고 하는 분의 책이게 되는데요. 그 책 제목이 설교자의 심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설교를 잘하는 사람들 가운데 보게 되면 달변의 사람도 있습니다. 또 요새는 악기를 잘 다루며 목소리가 좋은 그러한 사람들도 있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과거에는 약간 목소리가 높고 그리고 또한 이렇게 소리를 지르면서 하는 설교톤이 유행하게 되었지만은 요새는 부드러운 목소리를 갖고 있게 되었던 그러한 목회자들, 그리고 차분차분히 이렇게 설교하는 목회자들이 유행하게 되는 그러한 실기의 가운데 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이클 리브스라고 하는 총장이 말하게 되는 것은 설교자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가슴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슴의 언어로 표현하게 되는 것이고, 이 가슴 가운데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와 연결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과의 삶을 깊이 경험하게 되었던 사람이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서 변화시켜 갈 수 있는 힘과 생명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홍해 하나님께서 어제 말씀에 나누게 되었던 홍해 하나님, 10가지 재앙의 하나님이 이제는 이집트를 향하여서 재앙을 주고 심판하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일부를 향하여서 심판하게 되었고 재앙이 나타나게 되기도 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비느하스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소개하여 주고 있습니다. 비느하스가 일어나게 되어서 중재하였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가 나오게 되지만은 중재가 아니라 정확하게 표현하게 되면은 칼을 30절이죠. 그때 비느하스가 일어나서 중재하니라고 이렇게 민수기 25장에 있게 되었던 사건을 가지고서 소개하게 되지만은 중재가 아니라 처단이었던 것이죠. 불신앙과 우상숭배로 가득한 이들을 향하여서 처단하게 되었고 재앙이 그들 가운데서 지나가게 하는 하나님의 단호함을 보여주기도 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그러한 철저함과 단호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재앙으로 만나고 싶진 않습니다. 하나님의 한 손에는 재앙의 그러한 능력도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또 한 손에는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말하게 되었던 것처럼 한 손에는 하나님은 채찍을 들기도 하고 있게 되지만은 한 손에 하나님은 손수건을 들고 계시기도 하시다라고 말하게 되었습니다. 당신을 찾아오고 매달리고 간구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채찍을 들기보다는 손수건을 준비해 놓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눈물 닦아주시고 다독거려 주시길 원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어떤 하나님을 만나고 싶습니까? 채찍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향하여서 손수건을 펼쳐놓으시고 위로하시고 눈물 닦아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위안과 소망 가운데 우리가 살기를 간절히 구해야 할 것입니다. 늘 삶에 진실함과 겸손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내가 설 수 없고 오늘을 살 수 없고 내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저 은혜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으로 겸손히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게 되었을 때 여러분을 품어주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넉넉한 사랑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채찍을 경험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손수건이 나의 눈물을 닦아주고 하나님의 다독거림 가운데서 내가 위안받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 가운데서 우리의 미래가 열려져 가기를 소망하게 됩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먹기도 하게 되고 메추라기를 먹기도 하게 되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하나님을 매일 매순간 경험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고 교만하게 되고 그리고 자기 방식대로 믿고 살아가게 되는 변형된 우상숭배의 신앙과 삶을 살아오게 되었던 그 모습을 기억하며 주님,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내게 만나를 주십니다. 가정이 있다고 하는 것, 일터가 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내가 사람들 앞에서 인정받고 쓰임받는다라고 하는 것, 만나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고 메추라기를 공급받는 삶인 것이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하나님이 내 미래를 열어주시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확인하며 고백하여야 할 텐데 그러지 못함을 회개하고 자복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고 일터가 있게 하여 주시고 사람이 있게 하여 주시고 만남이 있게 하여 주시고 건강 있게 하여 주시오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면서 우리의 미래를 열고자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안에서 살고자 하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임마누엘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일터에서도 하나님이 동행하여 주시고 가정에서도 하나님이 평안으로 함께해 주시고 삶의 수많은 만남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일하심을 보는 그러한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한 심령 한 심령 머리 위에 안수하여 주시어서 정말 똑똑한 신앙 되기를 원합니다. 기억하는 신앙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삶을 살아오면서 감당하고 헤쳐나왔던 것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으로 나가는 하나님의 복된 백성들, 기억하는 신앙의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날마다 누려가며 살아가는 인도하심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